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2022년 10월 12일 수요일 새벽기도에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민수기 제1장 47에서 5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95쪽경에 있는 민수기 제1장 47에서 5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하셨습니다. 인구조사의 목적은 이스라엘 남자 중 싸움에 나갈 수 있는 만 20살 이상의 인원을 각 지파별로 파악하고 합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조만간 가나안 땅 정복과 관련하여 크고 작은 전쟁이 있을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이번 조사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알려주시고 준비시키고자 하신 것 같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각 지파는 모세와 아론을 도와서 인구조사 관련 실무를 담당할 대표자 한 명씩을 각각 뽑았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인구조사 명령을 하나님께로부터 언제 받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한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이었지요. 그러면 이 명령을 모세는 어디에 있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까? 시내 광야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나와 홍해를 건너서는 이곳 시내산 광야에서 1년 7개월가량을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의 대표자들이 자기네 지파에 해당 남자들의 인원수를 조사하여 모세에게 보고하였고, 이를 모세가 합산해 보니 싸움에 나갈 수 있는 만 20살 이상의 이스라엘 남자의 수는 46절에 기록된 것처럼 60만 3,550명이었습니다. 이번 인구조사 결과에 반영된 지파의 수는 총 12지파이지요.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이름을 민수기에 소개된 순서대로 네 지파씩 끊어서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21절에 르우벤, 22절에 시므온, 24절엔 갓, 26절에는 유다 지파가 나옵니다. 다음으로 28절에서는 잇사갈, 그리고 30절에서는 스불론, 32절에 요셉의 두 아들 중 차남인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34절 요셉의 장남 므낫세 지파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36절 베냐민 지파, 38절에는 단 지파, 40절에는 아셀, 42절에서는 납달리 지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지파씩이니 그리고 총 세 그룹이니 12지파가 나오는 것이지요.
레위 지파의 이름은 여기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우리 성도님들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어느 지파 소속일까요? 정답은 레위 지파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인구조사의 결과값인 60만 3,550명에 이 레위 지파 소속 남자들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레위 지파가 엄연히 존재하는데도 말이지요. 인원수를 세보라 하니 자기는 빼고 숫자를 빼고서는 한 명이 모자라는데 라고 말하는 우습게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혹시 모세와 아론도 이런 똑같은 실수를 범한 것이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레위 지파는 왜 이번 합산에 빠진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레위 지파는 계수하지 말라라고 특별히 지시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대신 레위 지파에게 다음과 같은 명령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내리시지요. 우리 50절 그리고 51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대신 너는 레위 사람을 시켜 증거궤가 보관된 성막을 보살피게 하여라. 모든 기구와 그 안에 있는 모든 비품을 그들이 관리할 것이다. 그들은 성막을 옮기는 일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를 옮기는 일을 맡을 것이다. 그들은 성막을 돌보며 성막 둘레에 진을 치고 살아야 한다. 성막을 옮길 때마다 레위 사람이 그것을 거두어야 하고 성막을 칠 때에는 레위 사람만이 그것을 세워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거기에 다가갔다가는 죽을 것이다. 방금 읽은 50절, 51절 말씀에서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이번 인구조사의 계수 대상에서 제외시키셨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세는 전투에 나갈 수 있는 남자의 인원수를 확인하기 위해 이번 인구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레위 지파가 있어야 할 곳은 전장이 아니라 성막 곁이어야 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레위인들은 증거궤 또는 언약궤를 잘 관리해야 할 책임을 맡았습니다. 증거궤가 놓여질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비품들도 레위지파가 관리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이 이제 시내산을 출발하여 약속의 땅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갈 때에 성막과 그 안의 기구들 그리고 언약궤도 들고 이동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에 따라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동할 때마다 성막을 해체하고 이동시키고 정착한 곳에서는 다시 성막을 조립하여 세워야 하는 일을 누군가가 분명 맡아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 누군가가 바로 레위지파였던 것이지요. 레위인이 아닌 다른 지파 사람들이 성막 또는 기구에 다가갔다가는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51절에서 경고하셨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구약의 네 번째 책의 제목을 히브리어 성경은 베미드바르로 잡았습니다. 광야 중에서라는 뜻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광야를 37년간 가까이 거닐며 있었던 일들이 우리가 어제부터 읽기 시작한 민수기라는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거닐 때 지파별로 이동하였습니다. 각 지파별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위치와 이동 순서가 있었습니다. 어디선가 잠시 멈추어 그곳에서 야영을 해야 할 때에도 자기네 지파의 부대기를 중심으로 장막을 쳐야 했습니다. 각 지파별 위치 그리고 이동 순서에 관해서는 우리 내일 읽을 민수기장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동서남북 직사각형 형태로 각 지파별로 진을 편성하여 장막을 설치할 때에도 그 중앙에 위치한 것은 바로 성막이어야 합니다. 동서남북 어디에 있든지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요 증거인 성막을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를 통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은 물론이요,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에 따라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오늘 하루도 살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렬의 정중앙에 놓여있는 이 성막을 바라볼 때마다 깨닫고 다짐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이 속한 레위 지파는 언약궤를 책임지고 안전하게 이동시킬 책임을 맡았기에 절대로 언약궤와 성막 곁을 떠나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기 위해서 레위인들은 성막을 책임지고 잘 관리하고 지켜야 할 의무를 맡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자기네 지파의 장막을 증거궤가 보관된 성막 둘레에만 설치하여야 했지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지키며 잘 관리하고 보존하기 위하여 레위인들은 성막 가장 가까이에서 집을 짓고 활동하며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내일 목요일 읽을 민수기 2장에서는 레위 지파를 제외한 이 12지파, 우리 첫 번째 인구조사에 포함된 그 12지파의 진편성 위치는 각각 어디이고 또한 행군 순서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배정해 주셨는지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오늘 새벽 기도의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 민수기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 속에 새겨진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깨닫게 해 주셨으니 오늘 우리가 깨닫고 다짐한 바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 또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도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함께 기도드리십시다. 하나님 치료하여 주소서. 하나님 회복시켜 주소서. 하나님 고쳐 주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어서 속히 끝나게 하여 주소서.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세계 곳곳에 이 나라 이 땅의 갈등과 분쟁은 이제 멈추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화가 가득하게 하여 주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 몸과 마음의 회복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 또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어졌던 분들이 어서속히 내일에 대한 소망을 다시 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